보내고 저희 집사람하고 애도 겨울 내내 꼼짝을 못했잖아요. 저야 뭐 맨날 동네 돌아다니면서 술이라도 먹고 다니니까. 그래서 처제네 놀러 갔다 오라고 한 삼 일 보낸 겁니다. 내보냈는데 그 사이에 어떻게 해요? 소문이 다 났죠. 우리 동네만 나는 게 아닙니다. 저희는 면내에 다 나죠, 소문이. 운학리는 굉장히 여기 그래도 좀 이렇게 독립되어 있는 마을이에요. 저희 같은 경우는 면소재지고 면내에 크게 퍼져 있는 마을이다 보니까 아, 여기도 마찬가지일 건데 각 동네마다요, 시골에 가면은 공영방송이 한 두 개씩 있습니다. 요 집은 엔에이치케이, 저 집은 케이비에스, 여기는 씨비에스, 엠비에스 다 있어요. 그래서 한 얘기가 나가면 여기를 통해서 쫙 퍼지기 시작하면은 온 면내 소문이 다 나가는 겁니다. 항상 똑같이 나가진 않죠, 그죠? 뻥튀기해서 나가죠, 얘기가. 그새 갔다더라. 한 삼 일 비웠더니만 그새 갔다더라. 오래 버텼지. 애는 어찌 됐는데? 원래 그 집에 가리라더라. 소문이 다 난 거예요. 제주도 좋지. 소문 다 났어. 근데 한 이틀 지나고 삼 일 지나고 왔을 거 아니에요, 우리 마누라가. 애 데리고. 그러면 소문이 잠잠해지다 이잖아요. 야, 우리가 잘못 알았다. 이렇게는 절대 소문이 안 납니다. 그새 또 왔다더라. 능력도 좋지. 이번에는 어떤 여자래? 이렇게 오는 겁니다. 이게 이제 면내 소문이 다 퍼지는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어, 겨울 내내 하고 그 다음에 봄이고 간에 저희가 살아가는 일거수일투족이 동네 주민들한테는 관심사였어요. 왜 그랬을까요? 삼 대, 사 대 살아온, 오 대 살아오면서 그 사람들끼리만 살아왔잖아요. 그게 뜬금없이 누군가 들어왔잖아요. 이십 년 전 얘기입니다. 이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뭐예요? 불안하죠. 저놈이 대학을 나왔다는데 그럴 리가 없죠. 귀농했는 거 보니까. 그럴 리가 없다. 저놈이 대기업을 다니다 왔는데 그럴 리가 없다. 그랬으면 뭐하러 들어와요? 저게 부부다. 그럴 리가 없다 이거죠. 부부면 왜 순순히 따라오냐 이거예요. 이 시골을. 네, 그런 시점이었으니까 네, 그렇게 바라보고 할 때입니다. 요즘 어떨까요? 그렇게 바라보지를 않습니다. 왜? 그럴 여유가 없어요. 주변에 너무 많아요. 네. 저희는 화천군 전체를 통틀어서 세 가구도 안 될 때입니다. 저희가 귀농한 사람들. 지금 어때요? 이, 이 운학리 마을만 하더라도 귀촌자들 중심의 마을이라고 제가 들었거든요. 언제 뭐 누가 새롭고 그게 아니잖아요. 옆집에 오신 분이나 나이가 비슷한 분이나 이런 분들은 관심을 갖겠지만 이제는 그냥 그러려니 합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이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될 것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은 동네 사람들의 관심이 우리 집에 계속 오는 게 좋아요? 안 오는 게 좋아요?
안 오는 거죠.
계속 동네 분들이 그냥 우리 몇 시에 일어나는지, 밥은 먹는지, 술은 먹는지 안 먹는지, 저게 부부가 맞는지 안 맞는지, 어딜 가는지 매일매일 보는 게 좋아요? 그냥 관심을 끊는 게 좋아요?
끄는 게 좋아요.
관심을 끊는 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집도 어디다 둬요? 주로 산 밑에 외따로 조용히 살고 싶잖아요. 그러려면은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일이 하나 있습니다. 풀이요. 풀과의 전쟁을 여러분들이 치르셔야 됩니다. 한 삼월 달 지나고부터 이제 풀이 올라오기 시작하죠. 사월쯤 되면 올라옵니다. 오월쯤 되면 이제 마당에도 풀이 올라옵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 내 집이든 아니면은 임차를 해서 사는 집이든 간에요. 밭의 풀은 나중 일이고 마당의 풀을 해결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새로 지은 집은 그 다음에까지는 안 나오잖아. 근데 헌 집을 빌려서 쓰는 경우에는 어차피 마당 있는 마당에 살잖아요. 그럼 풀이 올라온단 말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잘 관리를 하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은 제 얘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마당에 풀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얼마나 기쁘든지. 그거 보려고 왔잖아요. 저는 이사를 시골로. 민들레도 올라오네. 저쪽 구석 화장실 뒤로 뭐가 올라옵니까? 더덕도 올라와요. 씨가 날려갖고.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저는 뭡니까? 새로운 걸 보는 거. 크로바도 올라오고 뭐 미치겠는 거야. 너무너무 좋아 하루하루가. 옆집 노인네 얼굴은요. 하루하루가 변해가요. 사색이 되어가요. 왜? 풀 나온다고. 지나가면서 한마디 합니다. 어이, 집에 마당에 풀 난다. 어떻게 하라고요? 그냥 가. 뭐라고 얘기는 안 합니다. 그 다음날 또 얘기합니다.